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오십팔 킬로미터, 백오십칠 킬로미터 롯데 역사에 이런 적이 있었나? 길에서 FA 안 썼다. 롯데의 진짜 승부수는 외국인 원투펀치였다. 폰세 이후 최고 재능. 롯데 마운드에 대박 조짐이 터졌다. 롯데 자이언츠는 지난 십일일 그동안 조용했던 외국인 선수 영입 시장에서 일제히 계약 소식을 알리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 타자 부문에서는 빅터 레이에스와 재계약을 체결했고 투수진에서는 엘빈 로드리게스와 제레미 비슬리라는 새로운 얼굴들을 영입했다. 외부에서는 롯데가 외국인 선수 영입에 소극적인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지만 사실 구단은 물밑에서 치밀하게 계약을 진행하고 있었던 것이다. 모든 계약을 완료한 후 한 번에 발표하려 했던 전략이었고 그 결과 엄청난 선수들을 데려오는 데 성공했다. 무엇보다 새로 영입한 두 투수 로드리게스와 비슬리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두 선수 모두 메이저리그와 일본 프로야구, 제이엔피비를 경험한 검증된 파워 피처들이기 때문이다. 로드리게스는 메이저리그 출신으로 최고 구속 백오십칠 킬로미터를 찍는 강속구 투수다. 그의 빠른 공은 타자들을 압도할 수 있는 무기다. 비슬리 역시 올해 일본 프로야구 한신 타이거즈에서 뛰었으며 비록 일본에서 압도적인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최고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구속을 기록하며 훌륭한 구위를 갖추고 있음을 증명했다. 두 파이어볼러의 영입 소식에 롯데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을 찌른다. 특히 올해 한화 이글스의 돌풍을 이끌고 미국 메이저리그 토론토 블루제이스 입단에 성공한 코디 폰세의 재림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다. 폰세는 이천이십사 시즌 KBO 리그에서 십칠 승을 거두며 한화를 가을야구로 이끈 주역이었다. 그의 성공 스토리가 롯데에서도 재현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팬들 사이에서 커지고 있다. 로드리게스와 비슬리 모두 일본 무대를 경험했다는 공통점이 있다. 로드리게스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사 시즌까지 야쿠르트 스왈로스에서 활약했으며 이후 다시 메이저리그로 역수출된 사례다. 일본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아시아 야구에 대한 적응력을 키웠고 메이저리그 복귀까지 이뤄낸 검증된 투수인 셈이다. 비슬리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 년간 한신 타이거즈에서 선발 투수로 활약하며 일본 야구의 특성을 몸소 체험했다. 폰세 역시 일본 무대를 거쳤다. 물론 그의 일본 생활이 성공적이었던 것은 아니다. 집요하게 공략해오는 일본 타자들의 압박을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 한국으로 향했다. 하지만 일본보다 미국 스타일에 가까운 KBO 리그에서 폰세는 자신의 진가를 발휘했다. 일본에서 이미 아시아 야구에 대한 적응을 마쳤고 심리적으로 한결 편안한 한국 무대에서 폭발적인 활약을 펼친 것이다. 이러한 일본 경유 한국 입성 코스가 외국인 투수들의 성공 확률을 높이는 공식으로 자리 잡고 있다.
로드리게스와 비슬리는 폰세와 놀라울 정도로 흡사한 프로필을 가지고 있다. 일본을 경험한 강속구 투수라는 점, 메이저리그 진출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젊은 나이라는 점이다. 로드리게스는 아직 이십 대의 젊은 투수이고 비슬리도 삼십 대 초반으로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는 나이다. 물론 한 시즌 후 메이저리그 복귀를 위해 이별할 가능성도 있지만 당장 성적이 절실한 롯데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카드들이라고 볼 수 있다. 올해 한화 이글스가 보여준 것처럼 외국인 원투펀치만 안정적이면 가을야구 진출은 충분히 가능하다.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가 이를 완벽하게 증명했다. 두 투수가 로테이션의 중심을 잡아주자 한화는 시즌 내내 상위권을 유지하며 오 년 만에 포스트 시즌에 진출했다. 롯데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 시즌 초반 알렉 감보아가 엄청난 활약을 펼치며 팀을 이끌었을 때는 순위가 쭉쭉 올라갔다. 하지만 감보아의 컨디션이 떨어지고 빈스 벨라스케즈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적을 내자 팀 전체가 무너져 내렸다. 이는 외국인 투수진의 중요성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다. 과연 로드리게스와 비슬리는 제이의 폰세가 되어 롯데의 이천이십육 년 시즌 반전을 이끌 수 있을까? 백오십칠 킬로미터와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강속구로 무장한 두 투수가 부산 사직구장 마운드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롯데 팬들의 기대는 이미 이천이십육 시즌을 향하고 있다. 롯데가 이번 오프시즌 FA 시장에서 큰 손을 쓰지 않은 이유도 이제 명확해졌다. 많은 팬들이 국내 FA 투수 영입을 기대했지만 구단은 이미 외국인 투수 영입에 집중하고 있었던 것이다. FA 투수들에게 거액을 투자하는 대신 검증된 외국인 파워 피처 두 명을 확보하는 전략을 선택했다. 이는 제한된 예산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즉각적인 전력 상승을 노릴 수 있는 현명한 판단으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로드리게스의 경우 야쿠르트 스왈로스에서 뛰면서 일본 타자들을 상대로 한 경험이 큰 자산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일본 타자들은 KBO리그 타자들보다 선구안이 뛰어나고 배트 컨트롤 능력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이런 까다로운 타자들을 상대하며 다져진 그의 피칭 기술과 멘털은 KBO리그에서 큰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더욱이 그가 일본에서 활약한 후 다시 메이저리그로 돌아갔다는 점은 그의 실력이 인정받았다는 증거다. 비슬리의 경우도 주목할 만하다. 삼 년간 일본 무대에서 선발로 활약하며 아시아 야구의 특성을 완벽히 이해하게 됐다.
일본에서의 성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도 있지만 이는 오히려 한국에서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일본 야구는 변화구 위주의 정교한 제구를 요구하는 반면 KBO 리그는 상대적으로 파워 피칭이 통하는 리그다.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보유한 비슬리에게는 KBO 리그가 더 적합한 무대일 수 있다는 분석이다. 두 투수의 영입으로 롯데의 선발 로테이션은 크게 강화될 전망이다. 지난 시즌 롯데는 선발 투수진의 불안정함으로 인해 많은 경기를 내줘야 했다. 감보아가 초반 맹활약을 펼쳤지만 혼자서는 한계가 있었고 벨라스케즈의 부진으로 로테이션에 큰 구멍이 생겼다. 하지만 이제 로드리게스와 비슬리가 일, 이 선발을 맡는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 두 파이어볼러가 번갈아가며 상대 타선을 제압한다면 롯데는 충분히 상위권 경쟁이 가능한 팀으로 변모할 수 있다. 한화의 사례는 롯데에게 희망적인 청사진을 제시한다. 한화는 폰세와 와이스라는 외국인 원투펀치의 활약으로 팀 전체의 분위기가 살아났다. 두 투수가 선발 마운드에서 안정적인 이닝을 소화하며 승리를 가져다주자 국내 선발 투수들도 부담을 덜고 더 좋은 성적을 냈다. 불펜 투수들 역시 과도한 등판 부담에서 벗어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었다. 이러한 선순환 구조가 한화를 오 년 만에 포스트시즌 진출로 이끌었다. 롯데 역시 같은 그림을 그릴 수 있다. 로드리게스와 비슬리가 매 경기 육 이닝 이상을 안정적으로 소화해준다면 나머지 선발 투수들의 부담이 줄어들 것이다. 이는 곧 팀 전체의 방어율 향상으로 이어지고 투수들의 자신감 회복으로 연결된다. 또한 타선도 경기 초반부터 여유를 가지고 공격할 수 있어 득점력 향상을 기대할 수 있다. 물론 우려도 있다. 두 투수 모두 메이저리그 복귀를 목표로 하고 있어 한 시즌 후 이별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이는 양날의 검이다. 메이저리그 복귀를 위해서는 KBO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내야 하기 때문에 두 투수 모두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다. 이천이십육 년 한 시즌 동안 폭발적인 활약을 펼칠 동기가 충분하다는 의미다. 롯데는 이 한 시즌의 모든 것을 걸고 가을야구 진출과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도전할 준비를 마쳤다.